진짜 대박이라니까 이거. 이거 꼭 사라니까 이거. <laughs> 이게 스타벅스 텀블러거든요. 얼음이 진짜 안 녹아요. 징그럽게 안 녹아요. 보시면 이거 어제 제가 새벽 네 시인가 다섯 시인가 그때 타놓은 거예요. 아홉 시니까 네 시간 넘게 지났는데도 얼음이 있어. 최대한 여섯 시간 넘게까지 안 녹은 거 봤어요. 공복에 유산소를 할 거예요. 바로 아침을 먹으려고 햄버거를 시켰거든요. 그리고 열한 시에는 집 보러 온다고 또 그래가지고 운동할 거예요. 이십구 분짜리.
네, 그리고 정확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이걸 하면서 잠을 깨는 거죠.
제가 정확한.
Don't wanna play games, out with the rules. Don't wanna meditate, girl. With you it's hard. Fill in the blanks, text me back, throw me a kiss instead of them tricks. Don't make it hard.
햄버거, 햄버거 시켰는데 오늘 아침에 올지 몰랐어. 닭가슴살. 에, 힘들어. 늘 자리가 없네. 늘 자리가 없어. 시원하게 씻어도 운동하면 열감이 남아있잖아요. 되게 덥네요. 저는 편스토랑을 보면서 먹을 겁니다. 최애 예능이에요. 배고플 때 이거 봤거든요. 나 진짜 시킬 뻔했잖아. 저희 버거킹이 새벽 내내 배달이 되거든요. 참고 내일 아침으로 먹자 해서 진짜 아침 아홉 시 오십육 분에 버거킹 먹는 클래스. 오지였다. 햄버거는 주니어로 시켰습니다. 주니어가 보통 맥도날드 그 햄버거 사이즈긴 한데, 그리고 감튀 치킨도 시켰어요. 근데 얘는 못 먹을 것 같아. 우후! 와우. 와, 이건 하나 먹어줘야겠다. 치즈볼. 조그매요. 얘네는 치즈볼이 열 개인데 되게 맛있어요, 이 치즈볼. 음, 개인적으로 비에이치씨 치즈볼 있잖아요. 걔 다음으로 얘가 제일 맛있어요. 그러니까 걔랑 다 같은 장르는 아니지만 사람이 또 심리가 무슨 치즈볼 쓰면 죄다 시켜보게 되잖아요. 이런 늘어나는 거 아니고 크림치즈 같은 게 들어있거든요. 단짠 단짠. 어, 감자튀김 다 묻었다. 흐물흐물한 거. 음, 잘 먹겠습니다. 저는 통모짜 시켰는데 아마 식었을 거예요. <laughs> 쫄깃쫄깃한데 치즈가. <laughs> 아침부터 햄버거 먹기. 맛있다. 이거 전자레인지 돌리면 치즈 늘어나나?
녹,
닭은 너무
어.
양념 맛있고.
음,
아, 이걸로 밴스해가지고.
아주 짭짤. 맛있다. 이십 분 만에 부셨네요.
두 시가 됐네요. 집 보러 온다 그래서 집 보여주고, 사실 집 보여주는 거는 삼 초 보고 가셨어요. <laughs> 네, 어제 보고 갔던 분이 한 번 더 보고 가신 거거든요. 근데 항상 주변에 이렇게 말하면은 어, 그분이 꼭 계약했으면 좋겠다 이러는데, 지금 몇 달 동안 이렇게 집을 내놓은 사람 입장에서는 아무런 기대도 없습니다. 기대를 하면 내 손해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러고 들어와서 이제 기획안 피드백 와가지고 수정하고, 그러니까 딱 점심시간 비스무리하게 된 것 같아요. 이사 날짜가 잡히고 이사를 가고 이사 끝나면은 좀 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로 정리를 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 거라서 얘기를 못 드리고 있어요. 근데 저는 엄밀히 따지면은 묵시적 갱신이 아니라 계약 연장이 된 상태예요.
계약 기간이 많이 남았죠. 제가 이월 초에 계약이 끝나고 문자와 전화로 얘기를 나눠서 똑같은 조건으로 계약이 이루어졌어요. 다시 계약 갱신이 되었어요. 어떤 분들은 뭐 계약서 없으면 그냥 묵시적 연장이다, 괜찮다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도 그 말을 듣고 사실 좀 혹해가지고 잘 모르고 제가 잘못해서 저는 그냥 묵묵하게 세입자를 구하고 있는 거긴 한데, 어떤 이야기도 하지 않은 경우에만 묵시적 갱신이 됩니다. 월세나 전세 사시는 분들은 꼭 아셔야 될 게, 집주인분들하고 아무 얘기도 하지 않아야 돼요. 그분도 그냥 무관심, 나도 무관심. 이게 묵시적 갱신이고, 문자든 음성이든 간에 같은 조건으로 계약하겠습니다. 더 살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나누면 그건 묵시적 갱신이 아니라고 해요. 브이로그에서 집주인분이 전화해서 나보고 막 더 살라고 하더라? 나는 그냥 일 년만 살고 싶어서 계약서 써야 될 것 같아.
막 너무 얼렁뚱땅 막 살라고 하더라 막 이랬는데, 거기에 댓글로 어떤 분이 그냥 집주인분이 그냥 얼렁뚱땅 넘어가실 때 그냥 넘어가셔야 묵시적 갱신이 된다 이 얘기를 하셔서 저는 그때 묵시적 갱신이라는 걸 처음 알게 됐어요. 그래서 좀 찾아보고, 아 이게 계약서 없고 변동되는 내용 없이 같은 내용으로 연장이 되면은 묵시적 갱신인가 보다. 계약서 쓰기로 했는데 안 쓰고 어 저 그냥 삼 개월 전에만 말씀드리면 되죠? 아 그럼요. 미리, 미리 말만 하면 되지. 이사 가기 전에 미리 말만 하면 되지. 이렇게 하셔서 넘어갔는데 알고 보니 그게 묵시적 갱신이 아니었다. 그래서 저는 세입자를 구하고 나가야 하고, 지금은 칠월 초죠. 그러니까 저는 이 년을 더 연장을 한 건데 오 개월밖에 안 산 거예요. 집주인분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이가 없는 거지. <laughs> 아, 이 년 더 살게요 이래놓고 이, 삼 개월 지나고 나서 저 이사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얼마나 어이가 없겠어요. 보증금 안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세입자 안 구하면. 그래서 알겠습니다. 제가 세입자를 구하고 나가겠습니다. 라고 하고 대차게 세입자를 구하려고 했지만 안 됐다. 제가 똑똑하지 못해서 생긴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그 댓글을 보고 더 잘 알아봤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그 댓글도 잘못된 정보였던 거죠. 제가 계속 이거를 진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왜 바로 이사 못 가는지, 왜 세입자를 구하는지. 제가 이런 얘기를 굳이 지금 안 하려고 했던 이유가, 이사 가서 하려고 했던 이유가, 춘천이라는 도시가 넓은데 좁기도 해요. 정말 이상하고 신기하게 모두가 얽혀있는 동네예요. 어디든 그렇겠지만 제가 여기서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집주인분이 피해를 보실 수도 있고 오해를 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그런 불만들을 말을 대놓고 못 하겠는 거죠. 이게 어디로 타고 들어갈지 모르고.
이사 결국엔 안 가시는 건가요? 세입자를 왜 구하시는 건가요? 계약 만료 아닌가요? 막 이런, 분명히 말씀드릴 수는 있지만 지금 말씀드리기엔 너무 이른 그런 시기여서 말씀을 못 드렸던 거라서 왜 이런 것까지 궁금해 하시지? 내가 혹시 이사 안 갈 건데 간다고 얘기한 것처럼 생각하시는 건가? 혹시 속은 기분이 드시는 건가? 근데 생각해보니까 구독자분들의 입장에서는 되게 궁금한 부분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뭐 댓글이나 컨텐츠 자체가 이슈가 돼가지고 여기저기 막 글이 퍼지는 걸 보니까 음, 말을 조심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최근에 되게 많이 하게 됐어요. 저는 이사를 안 갈 계획이 전혀 아니고요. 제가 세입자를 구하고 나가는 게 도리인 상황이 되었고, 그거에 대해서 저는 불만은 없어요. 그냥 제가 잘못 알았던 거고 잘못 판단을 했던 거니까 편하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서 굉장히 난감한 상황이고 계획에도 없었던 지금 스트레스를 엄청 받고 있는 상황이라 그냥 순수한 목적으로라도 아무튼 궁금해서 질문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런 질문을 보면은 제 스스로가 지금도 세입자가 보러 와도 안 보러 와도 계속 스트레스가 쌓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왜 이런 것까지 궁금해하시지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 내 마음이 불편하니까. 근데 생각해보면은 분명히 궁금해할 만도 하죠, 당연히. 왜냐면 그 영상 자체가, 제가 이사를 가겠다고 한 영상 자체가 우리 고참들 사이에서 굉장히 이슈가 됐었고 댓글도 엄청 많이 달렸고 위로도 많이 해주셨고 이런 저의 상황에 대해서 많이 안타까워해 주셨기 때문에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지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궁금증을 안고 의구심을 안고 영상을 보는 것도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상당히 곤욕이거든요. 사실 굉장히 답답한 굉장히 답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진짜 세입자 구하는 게 다시 할진 못 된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게 막 진짜 막 심장을 옥죄어오는 그런 기분이에요. 하루하루. 잘 때도 마음이 안 편하고 일어나서도 마음이 안 편하고 그냥 내 집인데 되게 편하게 못 지내요. 계속. 정말 매일 그러니까 이렇게 브이로그, 하루 종일 브이로그를 일주일에 뭐 한두 번 찍는데도 그때마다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나도 그 얘기를 하는 내가 너무 지긋지긋한 거예요. 꼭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식으로 그러려는 건 아니고 이런 상황에서 좀 조금이라도 즐겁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으면 어, 살 수가 없을 정도예요. 말도 안 되게 긍정적이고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깨방정을 떠는 그 행위들 자체가 동아줄 같은 그런 상황인 거예요. 내 인생을 시트콤이라고 해석하지 않으면 너무 진짜 개 같은 상황인 거예요. 근데 저는 너무 잘 알거든요. 저랑 되게 비슷한 상황인데도 저보다 더 힘들 입장들이 많다는 걸 알고 다 같은 상황에 놓여 있다고 생각하면은 그중에서는 좀 그래도 행운인 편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더 찡얼거리고 싶진 않거든요. 참 진짜 이사 가면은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얘기가 많아요. 그냥 그러니까 뭔가 썰이 아니라 어떤 정말 인생의 <laughs> 팁으로 전달해드릴 만한 그런 얘기가 되게 많이 쌓여가고 있어요. 그것도 또 하나의 위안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다행이기도 하고 더 잘 되는 걸 보여드릴 수도 있고 안 되는 걸 보여드릴 수도 있지만 저는 <laughs> 그냥 그렇게 그냥 그냥 사는 걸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꼭 사람이 막 되게 되게 잘 돼서 뭐하고 또 되게 안 되면 뭐해요. 그냥 잘 되고 못 되고 뭐 다치고 낫고 이런 거는 그냥 삼백육십오 일을 살다가 어느 날 불쑥 일어나는 사건 같은 거잖아요. 뭐 그게 어떤 장기적인 노력과 행동의 결과일지는 모르지만 그럼에도 그렇지만 계속 평범하게 사는 거, 그거를 보여드리고 싶은 것 같아요. 누군가는 결코 평범하다고 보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그냥 앞으로 계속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아 오늘 하루는 막 진짜 별로였다 막 이렇게 말하고 싶지 않은 거. 그냥 사는 거예요. 저도 유튜브에서만 만날 수 있는 사람이니까 엄청 특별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그냥 사는 거예요. 그냥 사는 건데 다 일일이 설명을 하고 이유를 말해야 되는 상황이 오면 그거를 궁금해하는 사람의 그 의도와는 상관없이 그냥 한 번 더 생각해볼 여지가 없이 막 답답해하게 되는 것 같아요. 사실은 나에 대한 답답함이었는데 그걸 궁금해하신 분들한테까지 제가 답답한 마음을 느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한동안 약간 죄책감이 있었어요. 요새 깨달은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내 상황이 초라하면 어떤 사람이 무슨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해도 나를 초라하게 만드는 것 같은 거예요, 그 사람이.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그냥 그 사람은 평소랑 똑같이 했는데 내가 내 상황이 초라하니까 그냥 그 사람이 날 초라하게 만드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러니까 그걸 한번 깨달으니까 이번에도 그런 생각이 마찬가지로 들더라고요. 뭐지? 자세도 그렇고 약간 심리치료 중, 심리치료 중인 줄. 새로운 화장품들이 쌓였습니다. 왠지 크리스마스 선물을 뜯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이렇게 잔뜩 보내주신 브랜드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에코 에코한 포장 좋습니다. 사실 포장 다 예쁜데 다 버리거든요. 저는 집에 쌓아놓고 전시해놓을 곳이 없다 보니까 대부분의 제품들 포장 패키지는 진짜 귀여운 거는 몇 달 두고 보다가 결국에 그냥 분리수거 해야 되거든요. 근데 사실 종이도 분리수거하는 방법이 굉장히 까다로워서 코팅이 돼 있거나 뭐 인쇄가 어떻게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그냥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되는 종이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런 디자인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신중하게 분리수거를 해야 되는 경향이 있는데 그냥 이렇게 뽁뽁이나 포장지 대신에 분리 배출을 할 수 있는 포장지가 굉장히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버리는 나도 편해, 사실. 환경도 환경이지만. 이렇게 안에는 패브릭으로 해서 보내주셨는데 이게 또 요즘에 유행하는 시스루 가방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자수하면 이쁠 것 같지 않아요? 너무 아이디어다 이거. 메이크프렘 칭찬합니다. 이거 진짜 아이디어예요. 너무 유용해요 저. <laughs> 바 안 바 선크림이에요. 바 안, 바 안 바. 꾸안꾸야? <laughs> 바른 듯 안 바른 듯. 선크림이 세 개씩이나 들어있어요. 와, 감사합니다. 일 일 일 팩 할 수 있는 뽑아서 쓰는 팩. 이건 뭐지? 시선 강탈. 어, 뭐야. 밑에가 이렇게 분리가 되는 거예요. 헐. 마데카소사이드 수분 젤 크림. 수분크림이네. 수분크림 필요했는데. 여름용 어퓨 거네 이거. 어퓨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어퓨가 아주 열일하시네요 진짜. 나한테만 보내주면 열일이래. <laughs> 메이블린 뉴욕. 메이블린 뉴욕이 이런 걸 제일 잘 만들어요. 이게 무슨 건물처럼 되어 있는데 여기를 여는 거예요. 이렇게 문처럼. 헉!
이런 거 진짜 영상으로 안 보여드리면 너무 아쉽죠. 저는, 저는 아쉬워요. 뭐 여러분들은 되게 광고가 아니지만 광고처럼 느껴져서 보시면서 약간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 노력을 어디다 보여드려요, 진짜. 이거 만드신 분들. 키르시 블렌딩이라는 브랜드인데 제 인스타그램 광고를 보고 사야겠다 생각하던 와중에 여기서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제품을 보내주셨는데 아, 실물 영접. 아, 실물 너무 막 파스텔 파스텔하고 너무 귀여워. 이거 어떡해. 오, 뭐야. Because I'm worth it. Give it to me, I'm worth it.
Baby, I'm worth it.
뭐야, 너무 이쁘셔. 이거 핵예쁨. 아, 와, 날씨 미쳤어. 여기 너무 고급스러워요. 겉에가 폭신폭신 아주 공을 많이 들이셨어. 하... 이십일 호 모닝 아이보리. 아니, 이거 어쩔 수 없는 건데. 어쩔 수 없는 건데. <laughs> 너무 하얘졌잖아. 핫! 다섯! 나가서 누룽지 치킨을 먹을 거예요. 귀엽다. 어디서 왔어?
어, 집에 있던 건데.
오. 아보카도가 싸서 사도록 하겠습니다. 아보카도가 싸다고 막 미친 듯이 사면 안 돼요. 썩을 수도 있어요. 여름에는 더더욱. 그래서 딱 먹을 만큼만 사야 돈 안 버리는 겁니다. 네 개를 담았습니다. 득템. 물티슈, 샐러드 만들어 먹으려고 새싹채소, 검정 통보리 브레드, 계란, 우유, 헤헤, 아보카도.
아, 맞다. 여러분들. 저 지금 자려고 누웠는데 자는 거를 안 찍어가지고 갑자기 핸드폰을 켰어요. 지금 한 두 시 넘었는데 내일 일찍 일어나야 돼서 자려고요. 아, 근데 날씨가 더워서 아, 땀이 막 송골송골 나가지고 잠이 올지 모르겠네.
평범해도 좋아요, 구독 괜찮아. 평범해도 괜찮아.